다음 중 옳은 것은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 생각하는 게 좋은 거니까 a 곱하기 6 곱하기 b분의 1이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는데 숫자가 앞으로 가야 되니까 6a. 다음 2번 x 곱하기 y분의 1 곱하기 z이므로 y분의 xz. 소수점은 1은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마이너스 0.1a입니다. 이 자체가 분모가 되는 거죠. 2 곱하기 x 더하기 y분의 1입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분의 2가 돼야 돼요. 3번 마찬가지 c 곱하기 a-b가 분모가 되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인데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3c가 되겠죠. 따라서 옳은 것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한 개의 A1인 아이스크림 4개의 값, 한 개가 A1인데 4개니까 4A, A1의 10%, 10%를 분수로 바꿔야겠죠. A 곱하기 100분의 10이죠. 약분 되니까 10분의 A 맞죠? 시간을 보는 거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따라서 60분의 X가 됩니다. 15자리 숫자, 1자 숫자, 두 자리 자연수. 15자리는 항상 1자리 10배이기 때문에 곱하기 10을 해줘야 된다 했죠. 그러니까 10A 플러스 B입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X명에게 초콜릿 4개씩 나눠주고 3개가 남을 때 초콜릿 개수. 이거 검산식입니다. 혹시 잘 모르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서 설명해보면 X명에게 초콜릿을 4개씩 나눠줘요.
영수증 카드와 영수증을
그래서 3개가 남아있는 걸 더해줘야겠죠. 따라서 4x 더하기 3 형태가 됩니다. 다음 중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둘레, 정삼각형 변의 길이가 같은 게 3개, 따라서 3A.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의 넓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A 곱하기 A, A제곱 맞죠? 두 대각선의 길이가 XY인 마름모의 넓이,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였죠. 따라서 2분의 XY라고 해야 됩니다.
밑변의 길이가 x, 높이가 y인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xy. 따라서 옳은 것은 3개, 기역, 니은, 리을. 원가 A1인 물건에 x% 이익을 붙여 물건의 가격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물건의 가격이라는 건 정가라 그랬고, 정가는 원가 더하기 이익이라 했습니다. 원가 더하기 이익. 그러니까 원가가 A1이니까 A1 더하기 이익을 붙여야겠죠. 근데 그 이익을 어떻게 또 구하냐? A1 물건에 x% 이익을 붙인다 했어요. 얘를 곱한 게 이익이죠. 따라서 A 곱하기 100분의 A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 더하기 100분의 AA가 되겠네요. 통분해야겠죠? 그러면 100분의 100A 더하기 AA 형태가 되겠습니다. 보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얘가 맞겠네요. 따라서 5번. 길이가 xm인 기차가 길이 500m인 터널을 분속 1000m로 완전히 통과하는데 걸린 시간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어떤 기차가 있네요. 이 기차의 길이가 xm입니다. 그런데 이 기차가 터널을 통과한대요. 터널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터널의 길이가 500m예요. 무엇이 통과한다는 건 이 앞대가리가 딱 들어가기 시작해서 이 끝이 완전 나올 때가 통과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 실제로 지나가는 길이는 x 더하기 500m가 실제로 지나가는 길이가 돼요. 따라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였으니까 속력 1000분의 x 플러스 500을 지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4번이죠. X%의 설탕물 300g과 Y% 설탕물 200g을 섞었을 때 설탕물의 농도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우리 농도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농도는 설탕물의 양분의 설탕의 양 곱하기 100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설탕물의 전체 양을 알아야 되고 설탕의 전체 양을 알아야겠죠. 설탕물은 300g과 200g 더해서 전체 500g이 됩니다. 그리고 설탕의 양을 알아야 돼요. 설탕의 양은 300g에 X%가 들어있고요. 200g에 Y%가 들어있죠. 이렇게 하면 이게 설탕의 양이 되니까 0을 지워주고 3x 플러스 2y가 설탕의 양이야. 이제 농도를 구하면 농도는 전체 설탕물의 양분에 그 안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 곱하기 100 하면 농도가 됩니다. 따라서 0도 약분하고 5분의 3x 플러스 2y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2번. 다음 중 옳은 것은 20병의 A1이 음료수 5병의 가격입니다. 5병. 따라서 한 병의 가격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A1 나누기 20. 한 병의 가격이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5병인 거니까 다시 곱하기 5 하면 됩니다. 따라서 20분의 5A가 되고 약분하니까 4분의 A1이 되죠. 다음 2번. 거리죠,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입니다. 그래서 2x가 거리죠. 가로 길이가 x, 세로 길이가 y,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문제예요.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가 두 개 있으니까 2 가로 열고 x 더하기 y 형태가 돼야 되죠. 원주를 3이라 할 때 반지름 길이가 r인 원의 넓이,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였습니다. 따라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이때 원주율 이게 파이죠. 3이죠. 3. 따라서 3r 제곱이 원 넓이입니다. 100의 자리 숫자 A, 10의 숫자 B, 1의 자리 숫자 C. 따라서 항상 15자리는 1의 자리에 10배, 100의 자리는 1의 자리에 100배. 따라서 100A 더하기 10B 더하기 C 형태로 나와야겠죠. 따라서 옳은 건 4번입니다. 다음의 값은 그랬네요. 우리가 보통 주어진 식을 최대한 간단히 하고 다음에 문자 대신 숫자를 집어넣어라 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더 간단히 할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따라서 바로 이제 숫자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3분의 마3 더하기 마6 마이너스 마6분의 마3의 제곱 형태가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면 형태가 될 거고요. 약분되죠. 그래서 마 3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2분의 3. 당연히 우리는 이제 통분해야겠죠. 마이너스 2분의 6 플러스 2분의 3이므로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한창 정수유수 계산을 할 때는 부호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 중 다항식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x제곱의 계수는 4다. 맞죠? X의 계수는 7이다. 마이너스 7입니다. 상수항은 3이다. 맞죠? 항은 2개다? 아니죠. 항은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3개죠. 다항식의 차수는 2다. 각 항의 가장 최고 차수가 그 다항식의 차수이기 때문에 차수가 2인 건 맞죠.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2번과 4번입니다. 다음 중 1차식인 것은 최고차항의 차수가 1차인 식을 1차식이라 하죠. 맞죠? 이건 2차식입니다. 이거 2차식이에요. 상수항은 0차죠. 분모에 x가 있는 건 차수라 얘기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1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항상 부호를 먼저 생각하세요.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므로 마이너스 3, 5, 15, x 맞죠? 분배하셔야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마이너스 4, x 플러스 3, 2, 6 맞네요. 다음 약분해야겠죠. 분배하니까 3, 또 약분 또 돼서 2. 따라서 2를 이렇게 다시 분배해 주는 거니까 3x-2 맞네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하라 했습니다. 마이너스 5x 플러스 3 곱하기 2로 바꾸고 분배도 하면 되죠. 마이너스 10x 플러스 6입니다. 맞죠? 다음 또 약분 바로 가야겠죠. 분배해야 되니까 약분 바로 가면 여긴 2, 여긴 3이 됩니다. 다시 마이너스 1을 분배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3이네요. 따라서 틀린 건 5번. 다음 중 동류항끼리 짝지은 것은 동류항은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입니다. 따라서 숫자끼리도 상수항입니다. 맞죠? 문자가 달라요. 문자가 같고 차수가 같습니다. 문자는 같은데 분모에 있는 건 차수라 얘기하지 않는다 했죠. 따라서 4번 아닙니다. 5번 XY, XY 같지만 차수가 달라요. 따라서 옳은 건 1번, 3번입니다.
다음을 계산하면 굉장히 식이 길어서 부담을 느끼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럴 필요가 하나 없습니다. 결국 분배, 계산, 분배, 계산 형태예요. 당연히 여기까지 계산이 됩니다. 분배가 되죠. 그럼 나머지 앞에 있는 건 또 그대로 써놓으셔야 됩니다. 따라서 파란색 부분은 써놓고 소괄호가 없어질 거기 때문에 대괄호가 중괄호로 바뀌고 중괄호는 소괄호로 바뀌어야겠죠. 여기까지 쓴 다음 계산, 분배입니다. 마이너스 4, x 플러스 8y. 이제 그 다음에 아까 뭐라 했죠? 계산이라 했죠. 그래서 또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동류항끼리 계산. 어때요? 식이 점점 순식간에 간단해지죠? 또 분배. 중괄호는 소괄호로 바뀌고 동류항 계산, 다시 분배, 동류항 계산 끝. 따라서 x 플러스 10y입니다. 다음을 계산하면 소수는 분수로 바꿔주는 게 좀 더 편해요. 따라서 10분의 15 곱하기 6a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여기는 분배할 수 있죠. 3분의 9, 2, 18a 마이너스 8, 16, 36이 됩니다. 그리고 약분을 찾아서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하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이제 있죠. 분배를 해야 되니까 따라서 분배 이제 해주면 3, 3, 9a 마이너스 3, 6, 18. 이 마이너스도 분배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6a 플러스 12 동류항 계산 3a 마이너스 6이 됩니다. 다음을 계산하면 최대한 간단히 할 수 있는 걸 생각을 한다 했습니다. 얘부터 분배를 하면 4a 마이너스 2a 플러스 2 마이너스 2b죠. 마이너스 2b 계산하면 2a 마이너스 2b 이제 최대한 간단히 했고 여기다가 A, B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A가 이거였고 B가 이거였으니까 2 가로 열고 3x-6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2x-4 그리고 분배하셔야겠죠? 따라서 6x-12 마이너스 4x 플러스 8 동류항 계산하면 2x-4 따라서 답은 3번. 어떤 다항식에서 4x-5로 빼야 할 걸 잘못하여 더했더니 6x 플러스 1 됐다. 바르게 계산하면 어떤 다항식인지 모르니까 우리 이거를 a라고 합시다. 보면 바른 식은 a에서 4x-5를 빼야 한다 해서 얘를 빼야 되는 거 이거 묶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묶이는 거예요. 묶여야겠죠? 이게 바른 식. 근데 잘못했대요. 실수했다죠? A에서 4x-5를 어떻게 했다? 더했다 라고 했습니다. 더하기 4x-5. 그랬더니 걔가 6x 플러스 1이 됐어 라는 뜻이 됐네요. 등식이 있으므로 우린 이 a를 이항을 통해서 계산할 수가 있죠. 따라서 a는 6x 플러스 1에서 얘를 빼야 되는 거니까 빼기 가로 열고 4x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항상 가로는 빼지 마세요. 6x 플러스 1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고 2x 플러스 6이 됩니다. 이제 a를 구했으니까 이 a를 바른 식에 집어넣으면 바르게 계산이 되겠죠. 2x 플러스 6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형태가 되고요. 분배가 되면 2x 플러스 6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겠죠. 역시 동류항 계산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11 되겠네요. 2번. 기온이 A도시일 때 소리는 1초 동안 331 더하기 0.6 A를 이동한다고 한다. 기온이 10도일 때 소리가 2초 동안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 우선 기온이 10도니까 A가 10이겠죠. 집어넣으면 331 더하기 0.6 곱하기 10이고 331 더하기 6이므로 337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1초 동안 간 거리를 구할 게 아니라 2초 동안 이동한 거리니까 지금 우리 구한 337은 1초 동안 이동한 거리예요. 따라서 2초는 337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따라서 674m 이동합니다.
다음을 계산하면 AX 플러스 B일 때 둔상수 AB에 대해 A 더하기 B값 구하라. 식을 잘 살펴보면 여긴 분배를 해야 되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따라서 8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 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부호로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와 여기 3분의 1을 먼저 계산하는 게 좋아요. 따라서 플러스 3분의 1입니다. 그 상태로 분배를 해주는 거예요. 따라서 8-2x 플러스 약분돼서 x, 약분돼서 3인데 플러스랑 곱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입니다. 이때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5이므로 a 더하기 b는 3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도형의 넓이를 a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전체 큰 직사각형 있는데 이 파란색 부분을 뺀다 형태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도형을 잘라서 위에 있는 직사각형과 아래에 있는 직사각형을 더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세로로 잘라서 왼쪽에 있는 직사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 합을 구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어떤 걸로서 상관없고요. 선생님은 빼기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따라서 전체 사각형은 가로가 9, 세로가 3a-4에서 흰색 부분을 빼야 되니까 흰색의 가로는 9 빼기 4, 5, 흰색의 세로 부분은 3a-4 빼기 a 플러스 2죠. 그래서 2a-6이 나오네요. 즉 가로가 5, 세로가 2a-6입니다. 이걸 계산하면 되겠죠. 93, 27a-9 4 36 마이너스 10a 플러스 6, 5, 30 17a 마이너스 6이 도형 넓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두 다항식 AB에 대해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가 a를 3으로 나눴더니 9x-12가 되었다. 써보면 a를 3으로 나눴더니 9x-12가 됐다. 즉 a는 9x-12를 3을 곱하면 되겠죠. 93, 27, x-36입니다. 나 마이너스 6x 플러스 2에서 b를 뺐더니 마이너스 7x 플러스 5가 되었다. 이럴 때는 요 둘의 자리를 바꿀 수가 있죠. 즉 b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7x 플러스 5를 빼야 되죠. 전개하면 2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건 a 더하기 b를 하므로 27x-36 더하기 x-3 더하기이므로 가로는 의미가 없어서 바로 계산합시다. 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세한 풀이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분명 자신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앞날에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다는 자부심에 지금껏 선생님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해주세요.